할로윈데이 배경음이 마음에 들어요. 이 녀석도 혼자 할 수 있을지 도전해봅시다. 예전에도 이거 도전해본 적이 있죠. 그때는 안 되더라고요. 기합구슬 데미지 미쳤는데 두 번 쏜다고? 와, 미친. 포켓몬들이 당해낼 수가 없다. 뭐야 이거. 내 포켓몬들은 죽기만 하네. 헐, 토게키스마저 다 죽은 건가. 저 같은 초보에게 다크라이는 완전 미친 난이도네요. 와, 데미지 돌았냐. 시간도 없고, 인피아 제발. 해낸 건가. 네, 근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렸군요.